오늘 유빈이랑 첫 시그널이에요.
맞아요. <laughs> 건강합니다.
딱 4명씩 나와야 되는데 유빈님 없어가지고.
맞아. 저만 없었어요.
그니까요. 또 가면 되지.
맞아요. 또 가면 되죠. 아, 저는 하우스에서 요즘 시험 기간이거든요.
지우 침대 위에서 뭐하는? <laughs> 지우가 이걸 보고 있을 텐데.
네.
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일 두 가지가 뭔가 갑자기 겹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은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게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, 음, 음,
단기간에 딱 집중을 빡 해서 뭔가 좋은 결과로 이렇게 이끌 수 있지 않을까.
음,
이제 나경 언니랑 서연 언니의 그래비티 결과가 나왔잖아요.
맞아.
어떤 거 같아? 딱 봤을 때 이제 언니들 정해진.
음. 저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나경 언니도 그렇고, 서연 언니도 그렇고.
인정, 인정, 인정.
뭔가 딱 어울리는 대로 된 것 같아요.
맞아요.
물론 둘 다 잘 소화를 하겠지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, 저는.
첫 번째 그래비티에서 저희는 사실 어느 팀에 가든 자신 있거든요. 그치?
맞아요.
맞아요. 저희는 어느 팀 가도 잘할 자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래비티 참여를 저희는 믿겠습니다.
믿겠습니다. 오늘 밤 10시에 저희의 그래비티 참여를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